결국 하향세를 그려오던 이 커브가 가속적으로 하락하다가, 정확하게 표현드리겠습니다. 이 커브가 가속적으로 하락하다가 이제 이렇게 그 J자를 그리면서 올라왔던 실제 해외 차입 잔액, 외채 총잔액하고 딱 만나는 이 시점이 데드 크로스가 형성되는 순간 급전직하로 하락하는 겁니다. 당연하죠. 급전직하로 하락하죠. 야, 이거 뭐야? 한국 망했다. 큰일 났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이제 돈도 못 빌려준다. 그리고 빌려준 돈 빨리 회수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로 이 데드 크로스가 이루어지는 이 시점이 외환위기가 현실화된 시점입니다. 한국의 외환위기는 바로 이 메커니즘에 의해서 1997년 10월 말에 발발했습니다. 한국의 외환위기는요, 바로 이 요인에 의해서 발생이 된 겁니다. 그런데 국내 통설에서는 엉뚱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외환위기 원인에 관한 잘못된 통설은 바로 이겁니다. 첫째, 종금사, 종합금융사들이죠. 종금사들에게 가장 크고 직접적인 책임이 있다. 그리고 관치경제와 재벌의 선단 운영식 경영이 근본적인 원인이다. 이게 한국 외환위기 원인에 관한 이 통설인데 이 통설은 잘못된 통설입니다. 참고로 이 통설 가운데 B부분, 관치경제와 재벌의 선단 운영식 경영이 근본적 원인이다라고 하는 것은 IMF의 공식 견해이기도 합니다. 한국의 외환위기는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그 메커니즘에 의해서, 그리고 그때 지적했던 것이 근본 원인에 대해서 일어나는 것이지 이거 아닙니다. 종금사들에게 가장 크고 직접적인 책임이 있고 관치경제와 재벌의 선단 운영식 경영이 근본적 원인이다. 이거 아닙니다. 참고로 그 종금사들이 그때 우리나라의 종금사가 뭐 20, 30개가 있었는데요. 제 기억으로 한 열 몇 개 종금사들이 해외 차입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종금사들이 해외 차입으로 주로 이제 종금사가 단기 자금을 이렇게 해외 차입을 많이 했어요. 단기 자금을 차입해가지고 이게 저 기업들한테 빌려줄 때는 좀 장기로 대출을 좀 해줬거든요. 장기로 외화 대출 같은 걸 해주고 하다 보니까 조달은 단기로 하고 운용은 장기로 하다 보니까 조달 운용 그 기간 간에 mismatch가 있었어요. Mismatch가 있었습니다. 미스매치.
그러니까 종금사가 단기로 조달하고 장기로 운용한 이 그 조달기간과 운용기간의 불일치, mismatch가 IMF의 그 가장 큰 원인이고 직접적인 원인이다. 그러니까 종금사들의 책임이 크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종금사들이 그 열 몇 개 종금사가 도입한 그 금액이요. 대강 100억 불. 예. 100억에서 200억 불 정도에 불과했어요. 열 몇 개 종금사가 합친 게 다 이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당시 한국산업은행, 산업은행에서 아마 조달한 그 3년 9개월 동안 조달한 게 제가 알기로 아마 4에서 500억 불 이상이었을 겁니다. 4에서 500억 불이었고요. 그 다음에 조상제한서라고, 조상제한서 그럼 무슨 말씀일까요? 네, 그냥 이거 예전에 우리 금융계에서는요, 저희가 이제 제가 재무에서 공무원 생활할 때나 당시에 이제 금융기관에서 조상제한서 그러면 우리나라 시중은행 중에 민간은행들이죠. 민간은행 중에 시중은행 중에 5대 시중은행이 제일 먼저 그 설립된 게 조흥은행이었어요. 그래서 조. 그 다음에 상업은행이 그 다음에 생겼고, 제일은행, 한일은행, 서울은행. 이렇게 해서 조상제한서 은행이 이제 5대 시중은행이었거든요. 지금은 다 주인 바뀌었죠. 없어졌거나 주인 바뀌었습니다. 조흥은행은 신한은행한테 인수당했고, 상업은행하고 한일은행은 합병이 돼서 우리은행이 됐죠. 그 다음에 제일은행은 스탠다드 차터드 그룹의 은행에 인수당했고, 서울은행은 어디로 갔죠? 하나은행으로 갔나요? 아니, 어디로 합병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던 그 5대 시중은행이 이 IMF 사태를 맞이해갖고 결과적으로는 이제 구조조정돼서 없어졌는데요. 어쨌거나 당시에 이 은행들이 잘 나갈 때 한 은행당 200에서 300억 불씩, 200에서 300억 불씩 해외 차입을 했습니다. 이 기간 중에. 그러니까 이 산업은행과 조상제한서 은행들, 이 은행들이 그 차입한 외채 잔액이 말하자면 천몇백억 불이 된 겁니다. 천몇백억 불이 된 거예요. 당시에 외채 한 1,700억 불 중에 아마 1,200, 300억 불은 이들의 몫이었습니다. 1,000억 불 이상이 참 이들의 몫이었고요. 그러면 종금사들은 따지고 보면은 이 조상제한서 한 개 은행보다 훨씬 작은 금액을 그 빌려와 놓고서도 가장 크고 직접적인 책임이 있다라고 그 책임을 말하자면 뒤집어 썼고, 나중에 이어진 검찰 수사나 감사원 감사 이런 것들도 이 종금사 책임론에 입각해서 이루어졌습니다. 터무니없는 거죠. 만약에 이 종금사들에게 책임을 묻는 이런 논리로 책임을 묻는다면은 한국산업은행이나 조상제한서 은행들이 책임을 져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들을 감독한 사람들한테 책임을 물어야 되는데 종금사 감독한 사람들한테 책임을 묻는 과정에서 검찰 수사와 그 다음에 감사원의 감사가 이렇게 집중이 됐었습니다. 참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경제를 모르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 IMF 사태의 근본적 원인이 규정이 돼 있고, 또 그리고 관치경제와 재벌의 선단 운영식은 IMF의 공식 견해입니다. 대-IMF의 국제통화기금의 공식 견해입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주요 경제학자들의 공식 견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관치경제와 재벌의 선단 운영식 경영이 근본적 원인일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관치경제가 이 1997년 그 무렵에만 있었나요? 그 이전에도 있었잖아요. 1960년대에는 관치경제가 없었나요? 1970년대에는, 1980년대에는 그때는 관치경제가 아니었나요? 그런데 그때는 왜 외환위기가 안 일어났죠? 그런데 왜 관치경제가 외환위기의 원인이라고 그러죠? 재벌의 선단 운영식 경영? 1960년대에는 재벌이 이렇게 운영 안 했나요? 70년대는 안 했나요? 80년대는 안 했나요? 외환위기 직전인 그 1994년, 5년, 6년, 1990년대에 들어와서 선단 운영을 했잖아요. 근데 왜 그전에는 안 일어났죠? 왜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관치경제와 재벌의 선단 운영식 경영을 제가 옹호하기 위한 건 아닙니다. 옹호하기 위한 건 아닙니다. 그러나 한국 외환위기 IMF 사태의 근본적인 원인은 아닌 것입니다. IMF 공식 견해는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사실 관치경제는 제 개인적인 <laughs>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제가 1989년부터 1992년, 93년 초까지 저도 관치경제를 하는 그 자리에 있었거든요. 제가 관치경제한 자리에 있을 때 폭락했던 주가는 회복됐고 살인적 고금리는 하향 안정화됐습니다. 저의 이론에 입각한 제가 직접 기안한 경제정책에 의해서, 그리고 또 제가 고안한, 제가 이렇게 제안한 그런 이런 그 방만한 해외 차입 같은 걸 막자는 그런 제안들이 잘 받아들여져 가지고 이 IMF 외환 위기가 태동하기 전에 말하자면 1991년, 92년, 92년 뭐 이 무렵에는요. 이 무렵에는 주가는 회복됐고 금리는 하향 안정화됐고 경상수지는 흑자로 전환했습니다. 관치경제가 나쁘다? 전반적으로는 관치경제가 꼭 뭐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규제를 너무 많이 하면 안 좋으니까요. 그러나 규제가 아니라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거시 경제 정책을 운영하기 위해서 제대로만 운영한다면 필요에 따라서는 관치경제로 경제를 살릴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관치경제 자체를 옹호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그냥 무조건 관치경제는 무조건 나쁘다.
설사 나쁘다고 하더라도 이것이 IMF 사태의 근본적 원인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주요 국내 경제학자들과 심지어 IMF까지도 공식 견해로 이것이 근본적 원인이라고 제시를 했습니다. 저로서는 통탄할 일인 겁니다. 세상에 이렇게 경제학을 제대로 공부하고 제대로 알고 있는, 경제를 제대로 알고 있는 분이 너무나 적구나 하고 제가 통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글로벌 혹은 유태계 금융자본의 음모에 의한 것이라는 음모론도 있습니다. 네, 음모론도 있어요. 음모론. 이거 관련해서 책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 음모에 의한 것은 아닙니다. 이런 경우 있었어요. 우리나라가 IMF 사태를 맞이해가지고 막 위태로워졌잖아요. 그럴 때 이제 바로 이런 금융자본들이 떡 본 김에 제사 지내자 그래가지고서 한국한테 한국이 불리할 때 거기에 대해서 자기네 유리한 쪽으로 계약 조건을 맺어가지고서 말하자면 이익을 좀 과도하게 취한 면이 있습니다. 그건 사후적으로 떡 본 김에 제사 지내자는 그런 아마 마음으로 당시 어려움에 처한 한국 경제를 이용한 그런 면도 있지만 사전에 한국을 저렇게 외환위기에 빠뜨려가지고 우리가 이익을 보자라는 그 음모를 짰다라는 견해는 아닙니다. 이것도 아닙니다. 이상의 견해들은 모두 잘못된 것들입니다. 혹시 제가 혹 다음 기회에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기회가 생기면 그때 더 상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장시간 졸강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